네, 안녕하십니까. 범죄의 여왕에서 개태 역을 맡은 조복래라고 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죄의 여왕에서 양미경 역을 맡은 박지영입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익수 역할을 맡은 김대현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범죄여왕에서 섬세한 남자 하준 역을 맡은 허정도입니다. 이 불꽃놀이네요, 눈앞에서. <laughs> 네, 오늘 여러분께 너무 힘들지 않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죄의 여왕에서 덕구 역할을 맡은 백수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친구들한테 되게 편안하게 해요. 그리고 또 그 케미 비결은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복래도 같이 해주는 거고 또 우리 아들 역으로 대현이도 그렇고 다들 그 씬이 빛이 나면은 케미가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저 혼자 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파트너들과 제가 파트너 복이 있는 거죠. 예, 그런 것 같아요.